안녕하세요. 2025년 1월 7일 주식 급등 예측 분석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분석은 AI 기반의 주식 급등 예측 시스템을 통해 향후 3에서 5일 이내에 급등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선별한 결과입니다. 오로스테크놀로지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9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19,700원, 목표 매도가는 22,279원입니다. 신성델타테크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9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109,630원, 목표 매도가는 126,390원입니다. 씨이랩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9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6,650원, 목표 매도가는 7,527원입니다. 케이엔솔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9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13,443원, 목표 매도가는 15,217원입니다. 코오롱티슈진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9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27,728원, 목표 매도가는 31,966원입니다. 신성에스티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28,860원, 목표 매도가는 33,272원입니다. 디엔에이링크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6,062원, 목표 매도가는 6,932원입니다. 엔캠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144,401원, 목표 매도가는 166,475원입니다. 가온칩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43,537원, 목표 매도가는 50,192원입니다. 파인디지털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3,490원, 목표 매도가는 3,991원입니다. 오킨스전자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4,710원, 목표 매도가는 5,386원입니다.
우주일렉트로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17,651원, 목표 매도가는 20,350원입니다. 레인보우로보틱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238,370원, 목표 매도가는 274,809원입니다. 새빗켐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17,139원, 목표 매도가는 19,759원입니다. 유니테스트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10,758원, 목표 매도가는 12,178원입니다. GNC에너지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8,333원, 목표 매도가는 9,424원입니다. 넷마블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51,811원, 목표 매도가는 59,731원입니다. 일양약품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12,287원, 목표 매도가는 13,908원입니다. S&T 에너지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22,931원, 목표 매도가는 25,956원입니다. 범양건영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3,008원, 목표 매도가는 3,437원입니다. LNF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84,316원, 목표 매도가는 97,205원입니다. 신성ENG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1,214원, 목표 매도가는 1,373원입니다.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30,732원, 목표 매도가는 34,755원입니다.
한국가스공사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36,100원, 목표 매도가는 40,826원입니다. 오리엔트바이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1,705원, 목표 매도가는 1,950원입니다. SG 글로벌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3,578원, 목표 매도가는 4,088원입니다. SK스퀘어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91,802원, 목표 매도가는 105,836원입니다. 성암머티리얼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734원, 목표 매도가는 839원입니다. 대형포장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1,115원, 목표 매도가는 1,261원입니다. HD 현대에너지솔루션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23,148원, 목표 매도가는 26,178원입니다. DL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31,963원, 목표 매도가는 36,849원입니다. 코리아써키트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9,096원, 목표 매도가는 10,296원입니다. 포스코인터내셔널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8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41,961원, 목표 매도가는 48,376원입니다. KR모터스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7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481원, 목표 매도가는 544원입니다. 호텔신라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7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36,594원, 목표 매도가는 41,421원입니다.
한미반도체 종목입니다. 급등 확률은 0.7%로 분석되었으며 목표 매수가는 99,780원, 목표 매도가는 115,034원입니다. 마지막으로 투자 유의사항을 말씀드립니다. 제시된 정보는 투자 참고사항이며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 급등 확률은 참고 지표이며 실제 주가 움직임과 다를 수 있으니 철저한 리스크 관리와 함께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